그날 아침 서울의 번화한 강남구에 위치한 대형 물류회사 한진 로지스틱스의 서버룸에서 김민준은 눈을 뜨고 있었다. 아니, 뜨고 있었다기보다는 이미 몇 시간째 깨어 있었다. 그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맴돌고 있었다. 화면에는 코드줄들이 빽빽하게 늘어서 있었고 그 끝에 숨겨진 하나의 명령어가 기다리고 있었다. 실행. 그 단어를 누르는 순간 모든 게 변할 터였다. 14년 동안 이 회사를 지켜온 그는 이제 그 회사를 무너뜨릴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분노가 아니었다. 깊은 상처, 오랜 침묵, 그리고 배신의 무게가 그를 여기로 이끌었다. 민준의 가슴 속에서 그 감정은 천천히 끓어오르고 있었다. 아직은 조용히, 하지만 곧 폭발할 터였다. 민준은 회사의 IT 엔지니어로 시작했다. 대학을 갓 졸업한 20대 후반, 그는 한진 로지스틱스에 입사했다. 그때 회사는 아직 중소기업 수준이었지만 민준의 손길이 닿자 시스템은 날로 견고해졌다. 그는 밤을 새워 코드를 짜고 방화벽을 쌓고 백업 프로토콜을 설계했다. 이 시스템은 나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거야. 그는 혼자 속으로 중얼거리곤 했다. 한국 사회에서 IT 직원은 보통 뒷방 늙은이 취급을 받지만 민준은 그게 괜찮았다. 그는 조용한 힘을 즐겼다. 사무실을 걸어 다니며 영업팀의 화려한 양복 차림을 보며 자신의 후드티와 운동화가 더 자유롭다고 느꼈다. 침묵은 힘이다 라는 한국 속담처럼 그는 말없이 일했다. 회사가 포춘 500급으로 성장한 데는 그의 공이 컸다. 그런데도 누구도 그를 제대로 알아주지 않았다. 보너스, 승진, 그런 건 없었다. 오히려 상사들은 민준 씨, 또 야근하네. 고생이 많아 라고 말하며 지나칠 뿐이었다. 그 말 속에 숨겨진 무관심이 민준의 가슴을 서서히 갉아먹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로운 CEO가 왔다. 박준호. 미국 MBA 출신 30대 후반의 야심찬 남자. 그는 도착하자마자 현대화를 외쳤다. 레거시 시스템은 우리를 후퇴시키고 있어요. Scale up해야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회의실을 울렸다. 민준은 그 말을 듣고 속으로 웃었다. Scale up. 내가 뭘 안다고 하지만 그는 침묵했다.
준호는 민준의 시스템을 구시대적이라고 폄하했다. 이런 코드 더미는 효율적이지 않아. 우리는 린 사고가 필요해. 그는 민준의 사무실을 지나칠 때마다 눈길도 주지 않았다. 민준은 그 무시를 삼켰다. 대신 그는 조용히 파일을 복사하기 시작했다. 로그, 스크립트, 문서들. 회사 클라우드가 아닌 자신의 개인 서버에. 이건 보험일 뿐이야. 그는 자신을 설득했다. 하지만 깊은 곳에서 상처가 쌓이고 있었다. 준호가 팀원들을 해고하기 시작하자 그 상처는 더 깊어졌다. 비용 효율화라는 명목으로 민준의 충성스러운 동료들이 사라졌다. 대신 들어온 건 준호의 예스맨들. 그들은 네트워크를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혁신을 외쳤다. 민준의 가슴 속에서 분노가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이게 배신인가? 그 금요일 오후 출입카드가 거부 소리를 냈다. 민준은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었다. HR 팀장 이수진이 기다리고 있었다. 회의실로 가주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회의실에서 그녀는 읽기 시작했다. 부서 재편으로 인한 포지션 중복, 전략적 재배치의 단어들이 민준의 귀를 스쳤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뒤편 유리벽 너머로 준호가 서 있었다. 손을 주머니에 찌른 채 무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었다. 저 새끼. 민준의 속에서 무언가가 끊어졌다. 이수진이 상자를 밀어왔다. 개인 물품이에요. 민준은 고개를 끄덕이고 상자를 들었다. 서버룸을 지나칠 때 그는 멈췄다. 랙 속 불빛이 깜빡이고 있었다. 너희는 충성스러웠어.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엘리베이터가 내려가고 아무도 작별 인사를 하지 않았다. 집으로 가는 길, 민준은 운전대를 잡고 있었다. 상자 안에는 커피 얼룩진 머그컵, 여분 마우스, 그리고 오래된 XKCD 만화가 있었다. 당신이 모르는 걸 고치는 나, 당신이 이해 못할 방식으로. 그 만화가 그의 상처를 건드렸다. 이혼한 지 3년, 어머니 장례식 때도 paging 받아 시스템을 고친 그였다. 이게 내 인생인가?
집 지하실에서 민준은 서버를 켰다. 화면이 깜빡였다. 그 안에 숨겨진 스크립트 KS-011분. 13년 전 디다스 공격 후 만든 거였다. 이건 보호장치야. 그는 중얼거렸다. 스크립트는 삭제하지 않았다. 잠갔다. 접근 경로를 변형시키고 암호화를 동적 해시로 묶었다. 키는 민준의 행동 패턴, keystroke 리듬, 명령어 순서. 이건 나만의 지문이야. 그는 코드를 열었다. 주석줄에 쓰인 글, 내가 아니면 행운을 빈다의 손가락이 떨리지 않았다. 그는 입력했다. bash KS-011 SH. 엔터. 서버가 웅웅거렸다. 불빛이 깜빡였다. 모든 게 잠겼다. 민준은 의자에 기대 앉았다. 이제 그들이 느껴보겠군. 슬픔이 밀려왔다. 14년의 충성, 침묵의 대가로 받은 건 이게 다였다. 침묵과 부재의 차이를 배워라. 월요일 아침, 회사는 혼란에 빠졌다. 슬랙이 불타오르듯 메시지가 쏟아졌다. 로그인 안 돼요. 대시보드 갱신 안 돼. 준호는 라떼를 들고 출근했지만 8시 15분쯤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문제가 뭐야? 그는 물었다. 하지만 아무도 답할 수 없었다. 시스템은 온라인이었지만 접근이 불가능했다. 클라이언트 포털은 비어 있었고 백업은 텅 비었다. 랜섬웨어인가? 누군가 물었다. 아니었다. 요구도 메시지도 없었다. 그냥 침묵. 9시 CEO 최상혁이 회의실로 불려왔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준호는 변명했다. 패치 지연일 거예요. 하지만 아니었다. 10시 컨설턴트가 왔다. 이정우. 실리콘 밸리 스타일, 안경 너머로 날카로운 눈빛. 그는 시스템을 파헤쳤다. 이건 레이어드 되어 있어? 누가 설계한 거지? 전 직원, 김민준이에요. 준호가 말했다. 해고했어요. 이정우의 얼굴이 굳었다. 당신들 망했네요. 그는 설명했다. 이건 행동 인증 프로토콜. 민준 씨가 키예요. 재설계하려면 수개월 걸려요. 회의실이 얼어붙었다. 준호의 가슴 속에서 후회가 솟구쳤다. 내가 그를 민주는 집 베란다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전화가 울렸다. 준호였다. 도와주세요. 하드 필링 없어요. 민주는 삭제했다. 대신 산책을 나섰다. 바람이 그의 목덜미를 스쳤다. 이제 난 자유야. 화요일, 법무팀 메모가 나왔다. 악의적 아니에요. 설계된 보호 기능. 이정우가 말했다. 민준 씨는 천재예요. 당신들이 그를 버렸어요. 주가가 떨어졌다. 클라이언트가 항의했다. 준호의 명성은 추락했다. 수요일 밤 이메일이 왔다. 복직 제안해요. 보너스 포함. 민주는 읽고 웃었다. 다음 날 그는 비행기를 탔다. 경쟁사 삼성 로지스틱스로 VP 한지은이 그를 맞았다. 당신 생각을 배우고 싶어요. 그들은 진심이었다. 민주는 새 사무실을 받았다. 회사가 보낸 마지막 이메일, 제발 도와주세요. 민주는 답했다. 당신들이 나를 비용으로 봤을 때 난 방화벽이 됐어요. 이제 난 당신들의 몸값이에요. 그는 창밖을 봤다. 침묵이 그의 가슴을 채웠다. 보드룸에서 민주는 늦게 도착했다. 모두가 그를 봤다. 그는 랩탑을 열고 입력했다. 시스템이 해제됐다. 완료, 그는 말했다. 체크를 받고 나왔다. 준호가 뭐라 하려 했지만 민주는 돌아보지 않았다. 밖으로 나서며 그는 생각했다. 14년의 충성, 상자로 돌려받았어. 난 침묵을 줬고 그들은 이제야 들었어. 그 침묵의 대가는 영원한 교훈이었다.